할렐루야.
저희 팀을 나눕시다. 점심, 점심 세 번, 저녁.
어, 명령하신 대로, 좋은 말이에요, 그죠? 명령하신 대로 일단 했으면 그대로 살아야 되는데. 어.
또 이렇게 어, 제공해 주신.
안녕하세요. 저는 가끔 일 년에 한 번 마음이 힘들어질 때 이렇게 대추밭에 와서 대추를 따곤 합니다. 오늘 제가 만나볼 세 번째 손님, 대추 농장에서 삼십오 년 동안 강아지와 함께 일하셨던 강영욱 박사님 한번 만나볼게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강영국입니다.
아, 여기 대추 농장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 이유가 뭔지. 애드립이 정말 부족하시네요. <laughs> 애드립이 부족.
대추, 대추, 대추 좋아. 대추 쟁. 나는야 대추쟁이. 사람들이 내게 손가락질해도 상관없어. 나는 신경 안 써. 그것이 바로 내 정체성.
대추 따러 오셨나요?
That's right.
대추 좋아요?
That's good.
대추 어때요?
That's perfect. 대추 먹을래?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
양파에 놓을게요. 이번 대추 어떠세요?
이번 대추는요.
That's perfect.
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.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.